어렸을 때 다른 사람들도 나 같은 줄 알았어. 나 사람들 감정에 되게 쉽게 전염되거든? 막 그 사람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그 감정이 서서히 스며들어. 그래서 뉴스가 힘들었지. 근데 어떻게든 조절은 하는데, 아, 근데 일가족 자살한 막내딸이 쓴 유서를 읽을 때나 아니면 불난 집에 동생 구하려고 뛰어든 여고생이 사망했단 소식 전하거나 계모한테 맞아 죽은 아이가 한 마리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엄마였다는 말. 근데 이게 술 먹고는 괜찮아. 좀 어느 정도는 이길 수는 있어.